SM Autogarge 오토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 모터홈, 모터사이클과 같은 다양한 모빌리티를 깊이 있게 분석하고 리뷰하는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혁신적인 전기차 브랜드로 전 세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BYD가 선보이는 2026년형 BYD 모터홈입니다. BYD는 전기차 시장에서 이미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했으며 이번에는 모터홈 분야에 도전장을 내밀며 친환경과 럭셔리를 동시에 구현한 새로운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생활과 여행, 그리고 친환경 기술을 결합한 BYD 이 모터홈은 앞으로 모터홈 시장의 판도를 바꿀 가능성이 큽니다. 2026 BYD 모터홈의 외관 디자인은 단순히 크고 웅장한 느낌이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전기차의 감각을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전면부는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유선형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BYD 특유의 LED 라이트 시그니처가 장착되어 밤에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는 알루미늄 합금과 경량화 소재를 활용하여 전기 효율을 극대화했고 루프에는 대형 태양광 패널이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이나 캠핑 시에도 전력 자급이 가능합니다. 측면부는 전동 확장 모듈이 적용되어 주차 시 내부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으며 후면부는 대형 수납 공간과 함께 최신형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 공간은 BYD가 강조하는 친환경과 첨단 기술이 고스란히 반영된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은 넓고 개방감 있게 설계되어 있으며 천연 가죽, 대나무 소재, 재활용 가능한 친환경 원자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좌석은 전동 리클라이너 기능과 통풍 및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이동 중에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대형 OLED 스크린과 하이엔드 오디오 시스템은 몰입감 있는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하며 모든 기능은 스마트 음성 제어 및 스마트폰 앱 연동을 통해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최신 빌트인 전자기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기 인덕션, 스마트 오븐, 대용량 냉장고, 정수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과 대용량 배터리 팩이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해 장시간 외부 전원 없이도 주방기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다이닝 공간은 전동식 확장 테이블과 회전식 의자를 통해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즐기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호텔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퀸사이즈 침대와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탑재되어 있으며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설치되어 밤에는 별빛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동 커튼과 무드 조명이 설치되어 분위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 독립형 냉난방 시스템이 탑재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추가로 작은 오피스 공간도 마련되어 원격 근무나 개인적인 작업을 진행하기에 적합합니다. 욕실 공간은 최신식 레인 샤워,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고급 세라믹 소재가 적용된 세면대와 변기가 탑재되어 있으며 바닥 난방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이동 중에도 집과 같은 편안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은 BYD 전기차 기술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2026 BYD 모터홈은 차세대 전기 powertrain을 장착했으며 600kW 출력과 1200Nm 토크를 발휘합니다. 대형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 성능을 자랑하며 정숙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약 7초대에 불과하며 1회 충전 시 약 800km 이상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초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30분 충전으로 70% 이상 충전이 가능하여 장거리 여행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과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이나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성과 승차감을 동시에 보장합니다. 안전 기술 역시 BYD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첨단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감지, 360도 카메라, 자동 주차 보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반자율 주행 모드를 지원하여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주며 필요할 경우 완전한 핸즈프리 주행도 가능합니다. 또한 BYD 모터홈은 스마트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적용되어 태양광 발전과 대용량 배터리, 회생 제동 시스템을 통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 차량 내부 전력 사용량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외부에서도 전력 공급 기능을 제공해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다른 전자기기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외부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전동식 어닝과 아웃도어 주방 모듈, 외부 샤워기, 스포츠 장비 수납 공간이 제공되며 전기 자전거 및 소형 전기 스쿠터 충전 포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부 모델은 후면부에 전동식 리프트가 있어 작은 차량이나 모빌리티 기기를 수납할 수 있는 독창적인 구조를 제공합니다. 2026 BYD 모터홈은 단순히 여행을 위한 차량이 아니라 생활, 업무, 여가까지 모두 아우르는 이동식 스마트 하우스라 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기술과 첨단 전기차 시스템, 럭셔리한 인테리어와 혁신적인 공간 활용까지 결합해 미래형 모터홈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가격 경쟁력 또한 페라리나 롤스로이스 모터홈에 비해 현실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까지 2026 BYD 모터홈의 리뷰와 스펙, 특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SM Autogarge 오토리뷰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와 모터홈, 모빌리티 소식을 깊이 있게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